절 말씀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내가 태어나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부끄러움으로 보내는 거 한 절입니다. 다시 한번 더요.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부끄러움으로 보내는고. 자, 오늘 말씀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지난주일날 목적이이끄는 삶 첫 번째 서론 부분을 공부했는데 한번 같이 한번 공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지난주의 제목은 당신의 인생을 허비하지 마십시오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단순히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나? 하나님은 내 인생에서 무엇을 원하신다고 그랬습니까? 무엇을 원하신다고 그랬어요? 내 삶의 전부를 원하신다고 그랬죠. 전부를 원하신다. 내 삶의 전체를 원하신다고 그랬어요. 벌써 까먹었어요. 한 주간 됐는데 우리 박승혜 집사님이 지난주에 안 나오셨으니까 그렇다고 그러지만 벌써 까먹었어요? 집중, 말씀에 집중하십시오. 다른 거 하지 마시고. 그 다음 두 번째는 값진 인생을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고 그랬는데 그 대가를 지불해야 돼요. 어떤 대가라고 그랬습니까? 어떤 대가? 훈련이라고 그랬죠. 훈련. 훈련을 통해서 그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어떤, 그럼 나는 왜 훈련을 받아야 하는가라고 하는 거죠. 왜 훈련을 받아야 한다고 그랬습니까? 왜? 십자가 때문에. 바로 십자가 때문에 훈련을 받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오늘도 주보에다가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적어놓고 나는 왜 이 세상에 존재하는가 써야 할 부분을 적어놨, 해놨으니까 말씀을 들으면서 꼭 써야 됩니다. 써서 어, 목장을 하실 때 이걸 가지고 하시면 돼요. 네. 목장, 지난주에도 목장에 쪽지를 나눠드렸었는데 구성 목장 박숭래 집사님은 온유 목장인데 예, 현경 성도님, 박찬여 성도님, 전도 대상자들, 또 오늘 나오신 우리 추명섭 집사님, 이런 분들 같이 동네에서 같이 모여서 목장을 하시면 돼요. 같이 모여서 그냥 예배 드리는 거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나누시는 거예요. 예, 다시 나누는 것, 다시 복습하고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 내가 삶 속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뭘까? 오늘 제목은 나는 왜 이 세상에 존재하는가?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나는 이 세상, 왜 이 세상에 존재하는가?
나는 왜 이 세상에 존재하는가?
다시 한번 더요. 시작.
나는 왜 이 세상에 존재하는가?
예. 많은 사람분들이요, 예, 공부를 끝내고 고대하던 학위를 받을 때에 아, 이런 생각을 한다고 그래요. 내가 이 학위 한 장 때문에 이 많은 인생의 시간을 여기에 다 썼는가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던진대요. 생각을 해보세요. 학위 받기 위해서 정말 태어나서부터 참 빠르면 뭐 스물다섯 살 학위 받나요? 스물다섯 살 정도? 또 느리면 한 서른 살, 더 느리면 서른다섯 살, 어떤 사람은 마흔 살, 어떤 사람은 오십 살에 가서 학위를 받는 사람도 있고, 그 학위를 받는데 내가 내 인생에 이 많은 시간을 여기에 썼는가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왜 이런 생각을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왜 사람들이 학위를 받고 공부를 다 끝내고 나서 이런 생각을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좀 더 가치 있는 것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기 때문에 그럽니다. 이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이 있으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 학위가 끝이 아니라 그 학위 받은 사람은 또 더 가치 있는 것이 뭐가 또 있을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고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보면 많은 것을 소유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것을 소유했습니다. 배울 만큼 배웠습니다. 그럼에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자살을 하죠. 왜 자살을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나라를 한번 돌아본다면 가장 우리나라에서 기업이 그래도 제일 정상적에 올라오고 좀 잘 운영된다고 하는 현대그룹 같은 데 보십시오. 그 현대그룹이 정주영 씨 아들 자살을 한 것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그뿐만 아니잖아요. 내가 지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삼성의 명예회장의 딸이 뉴욕에서 자살했다는 소식을 우리가 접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성의 그 명예회장, 그 회장이, 이건희 회장이 나라에다가 돈을 얼마를 기부한 줄 아세요? 팔천억을 기부했어요. 팔천억. 장난이 아니에요. 팔천억이면. 그 많은 돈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소식을 접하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무엇인가 중요한 것을 잃으면 혼란이 오기, 온다고 하는 것이고 결국에는 자살까지 가는구나라는 것을 알게 돼요. 왜 자살할까요? 왜 이런 혼란 속에서 그 많은 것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살을 하고 있을까요? 아마 자신의 명성이 너무나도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그런데 이것이 그 소중함이 잘못되었을 때, 그것을 잘못 알았을 때에 사람들은 세상을 그냥 끝내는 거예요. 대통령까지 했던 노무현 전 대통령이 자살을 한 걸 보십시오. 최고의 명예를 가진 사람 아닙니까? 대통령을 하고 난 이후에 자기가 살 집도 멋있게 다 꾸려놓고, 그러고서 그 산 뒷산에 올라가서 바위에 올라가서 자살을 한 거 왜 그럴까요? 인생의 목적을 진정으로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정확히 맞습니다. 뭐라고 말씀했을까요? 이런 말씀에 누가복음 이십오 장을 보면 이런 말씀을 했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온 천하를 얻고도 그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고 계시는 그 목적이 있는데 그런 것을 모를 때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천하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인간은 물질로도 명성으로도 성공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또 다른 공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물질만 있으면 여러분들 다 해결될 것 같고 다 좋을 것 같죠. 여러분들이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해서 최고의 학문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다 여러분들을 만족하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죠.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다른 공간이 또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른 공간 안에서 나오는 소리가 무엇인지 아세요? 오늘 설교 제목이에요. 나는 왜 이 세상에 존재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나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가? 여러분들 살아오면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살아본 적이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던져보면서 깊이 내 인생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나는 왜 이 세상에 존재하는가? 나는 왜 이 세상에서 살아가야 하는가? 이런 질문 한번 해본 적이 있냐 말이에요. 그런 질문 한번 던져보지 않고 그냥 살아가는, 그냥 적당하게 살아가는. 바로 수많은 이 세상의 사람들은 바로 이런 질문을 던지지 않고 살아가요. 이런 질문으로 인해서 인간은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이렇게 살다 끝나면 안 되는데, 그래도 무엇인가 이 세상을 의미 있게 살아야 하는데 라고 하면서 고민을 해요. 그렇지 않아요? 고민합니다. 지난주일부터 목적이 이끄는 삶을 통해서 들으시면서 인생의 중요한 문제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인생의 세 가지 중요한 질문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질문하는 건 세 가지인데 어떤 질문인가? 첫째, 나는 왜 이 땅에서 살고 있는 걸까? 라고 하는 뭘까요? 바로 존재성에 대한 것입니다. 내가 이 땅에 살고 있는가? 존재성. 그 다음 두 번째는 내 인생은 정말 중요한 것인가? 라고 하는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내 인생의 목적이 있다면 그 목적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그 목적의 의도성입니다. 적으셨어요? 다 적으셔야 돼요, 이건. 거기에 적게 돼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 세, 세 가지를 차례대로 한번, 한번 우리가 함께 에, 나눠보겠습니다. 첫째, 나는 왜 이 땅에 살고 있는 걸까요?
왜 이 땅에 살고 있는 걸까요? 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바로 답을 드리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존재성에 대한 질문인데 바로 나는 왜 이 땅에 살고 있는 걸까? 바로 존재성. 나의 존재. 여러분들 존재 오늘 아시기 바랍니다. 왜 살고 있을까요? 답은 뭐냐? 바로 나는 사랑받기 위해 지음받은 존재라는 거예요.
아멘.
사랑받기 위해 지음받은 존재. 결론적으로 말하면 그거예요. 그거예요. 아까 찬양했잖아요. 자, 옆 사람에게 합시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좋은 얘기를 좀 하지 않아요. 예. 쓰니라고 지금 바빠서 그런가요? 예. 누구에게 물어서 대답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이런 답이 아니잖아요. 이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는 왜 이 땅에 살고 있는 걸까? 나는 왜 이 땅에 살고, 누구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하고? 우리 박 집사님 한번 대답, 박순애 집사님, 고집, 고, 고, 권사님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권사님, 나는 왜 이 세상에 사는 존재인가요? 물어보세요. 뭐, 권사님 뭐라고 그러나? <laughs> 한번 옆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한번요.
왜 이 세상에 존재하나? 들리세요?
<laughs> 잘 모르시니까. 예.
아멘.
자, 교회에서 여러분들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자, 우리 박선희 집사님에게 어리 어느 교인이 와가지고 박선희님이 물었다고 해서 생각해 보세요. 집사님, 한번 집사님이 물어볼게요. 나는 왜 이 세상에 존재합니까? 그렇게 묻는다면 집사님 뭐라고 대답하겠어요? 아마, 아마도 몰라. 그렇게 대답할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사람 있나요? 우리 최명섭 집사님. 말할 수 있겠어요? 누가 와서 집사님, 나는 왜 이 세상에 존재합니까? 라고 묻는다면 정확하게 대답할 수 있어요.
오늘 이후로는 말할 수 있죠.
이유.
오늘 이후.
아, 오늘 이후에. 아, 그렇지. 오늘 배우고 났으니까 말할 수 있죠. 네. 거의 다가 나도 몰라. 그럴 거예요. 나도 몰라. 그 인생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 내 인생에 대해서 내가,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거 내가 어떻게 합니까? 모르지. 이 질문에 대해서 쉽게 대답할 수 없는 것은 인간의 존재성의 문제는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에 살고 있는가? 이 질문은 몇천 년 전부터 있었던 질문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역시 이런 고민을 가지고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의 말씀이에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부끄러움으로 보내는고.
이런 질문을 네, 하고 있는 것입니다. 동북아 대학 심리학 부서의 의장으로 지낸 휴 무어헤드 박사라고 하는 사람이 에, 그 이십오 명으로 이렇게 그 그런 아주 그 과학자들, 뭐 하여튼 심리학자들, 한 유명한 박사들이 이백오십 명 정도의 사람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편지를 보냈는데 어떤 질문을 던지면서 편지를 보냈냐면 인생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딱 던지고 편지를 다 보냈어요. 이백오십, 이백오십 명의 그 학자들에게. 그리고 사람들이 보낸 답을 모아서 책으로 출간했습니다. 질문을 받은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생각할 수 있는 최선의 답을, 그 답을 내놓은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가까스로 인생의 목적을 만들어서 제출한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솔직하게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전혀 모르기 때문에 박사는 다시 질문을 던져서 답장을 했는데 박사님, 박사님이 알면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명한 심리학자인 칼 융이라고 하는 사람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보세요. 나는 인생의 의미의 대답은 모른다. 그러나 인생의 목적은 그 자체 의미 있는 것의 일부다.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이삭 애시모브라고 하는 사람은 내가 아는 한 목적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또한 요셉 테일러라고 하는 사람은 나는 인생의 의미에 대한 대답은 하나도 모른다. 그리고 나는 그 어떤 것도 더 조사하고 싶지 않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생존주의자인 사람은 생존주의자인 뭐라고 말했습니까? 인생의 목적은 살아있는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다음에 자연주의자는 어떻게 말했습니까? 인생의 목적은 자신을 영존시키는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살 수 있을 만큼 오랫동안 살아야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어, 래퍼 아이스티라고 하는 분은 우리가 지금 이곳에 사는 유일한 이유는 번식하기 위해서이다. 그냥 편하게 파트너와 자고 아이를 많이 낳는 것이다. 종족을 계속 이어나가는 것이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아이 낳고 살아가는 것, 그 어떻게 운동을 잘해서 건강을 유지하게 사는 것, 이런 거예요. 이런 거래요. 이런 거. 이런 것이 목적이라는 거예요. 인생에 사는 목적이라는 거죠. 정말 그럴까요? 인생의 목적이 바로 그런 것밖에 안 될까요? 여러분들? 쾌락주의자는 어떤 말을 했는지 보십시오. 인생의 목적을 즐거움이다. 재미있게 놀고 신나는 파티를 하면서 즐기는 것이다. 쾌락주의자들은 그래요. 우리나라의 쾌락, 쾌락주의자 대표자가 누군지 아세요? 교수 중에 마광수. 쾌락주의자의 대표적인 교수가 마광수예요. 그 사람은 캔슬했어야 돼요. 전형적인 쾌락주의자입니다. 꼭 쾌락주의자의 대변자와 같은 사람이 마광수입니다. 인생에 그저 재미있게 지내고 신나는 파티하고 즐거운 것이라고 말하고 여행도 많이 하고 막 골프도 많이 치고 재미있게 살다가.